비오는 날 못자리를 내어놓고 비를 기다리는 농민처럼 깨끗이 방을 치워놓고 행여 날 찾아주는 이 없는가. 처마 끝에 빗방울이 그러면 마시시 문을 열고 하늘을 쳐다보며 이만하면 눈물은 충분할 텐데, 비에 막혀 못 오는 사람이 자꾸만 그리워지면 그만 하늘을 주먹으로 쥐어 찌르고 싶어진다. 아니야, 비는 더 와야 해. 농민은 비를 기다리거든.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호졸곤이 비를 맞으며 부지런히 돌아다니는 동무들이 민망해지면서도 일어날 기력도 없이 홀로 누워있는 이 방을 환하게 채워주는 그런 사람이.